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대상 육 장의 말씀을 가지고 참 예배가 인생의 회복을 줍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역대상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이스라엘 지파들의 자손을 기록하면서 계속해서 족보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지금 그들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는, 다시 말하면 지금 칠십 년 만에 포로로, 포로에서 본국으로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제 하나님이 택하신 그 제사장의 백성, 하나님의 그 나라의 정체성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그들의 조상의 뿌리를 찾기 위한 그런 일이 바로 이 족보의 소개였습니다. 그래서 역대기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족보로 시작이 되고, 특별히 이스라엘 지파들의 자손을 기록하면서 가장 많은 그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의 자손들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 제사와 성전 업무를 담당한 레위지파에 대한 이야기죠. 이렇게 볼 때 이 역대기서는 우리가 서, 서두에 말한 대로 하나님의 제사장직을 강조하면서 예배의 중요성, 그 예배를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육 장에서 우리가 중요시 여길 수 있는 구절은 이 절의 말씀인데, 그 제사장 지파의 조상이 되는 레위 아들들 세 명을 언급하면서 둘째 아들 그핫의 후손을 먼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핫의 후손에서 모세가 태어났기 때문이고요. 또 그핫의 후손 중에서 솔로몬 성전의 제사장 직분을 행했던 아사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의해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멸망을 당할 때 제사장 여호사닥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는 그런 사실까지도 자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지금 남유다의 멸망과 더불어 사라진 이 제사장, 지금 이스라엘은 더 이상 제사 지낼 수 없는, 제사장이 사라짐으로 제사 지낼 수 없는 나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끊어진 그런 나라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대상 육 장에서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의 계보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은 지금 포로에서 돌아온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성전의 회복, 예배 회복, 그리고 제사장 직분의 회복을 통한 그 신앙의 회복을 강조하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이루어져야 우리가 놀라운 은혜의 회복을 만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예루살렘의 새로운 나라를 재건했다고 해서 그들이 진정으로 회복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진정한 회복은 그런 육체적인 노예의 해방이 아니라 사실은 영적으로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되찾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진정한 참 생명의 회복이요, 언약의 회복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새로운 관계가 이루어질 놀라운 새 언약의 회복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돌아와 이제 우리가 멸망하고 심판당했던 이유를 바로 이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찾고 이 성전을 통하여 내가 주님을 다시 만나러 가는 믿음의 회복을 통하여 우리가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겠다는 결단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전의 제사를 담당했던 레위지파의 족보가 지금 육 장에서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자들, 직무를 행하는 자들, 하나님께 분향하며 제사를 드리는 자들의 조상을 언급하면서 지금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러한 사명을 놓치지 않는 예배자로 서기를 지금 간절하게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기에 지금 이 레위 사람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이 레위 사람들은 제사를 회복하고 하나님과 이 백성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는 하나님의 에이전시, 중보자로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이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그러한 믿음의 후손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여호수아 시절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다른 지파들처럼 땅을 분배받지 못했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 지파의 사이사이에 살면서 그들에게 제사를 지내주고 율법을 가르치며 살았던 그 레위 지파의 사명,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는 특별히 선택한 백성이요 너희는 내 것이라고 말했던 그 하나님의 소유된 레위 지파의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설명하면서 오늘 이제는 우리 모두가 레위 지파가 되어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는 제사장 역할을 감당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현대에 있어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사람을 우리가 회복시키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레위 지파가 아니라 내가 제사장이 되어 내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개자가 되어 중보자가 되어 오늘 다시 한번 그 죽어가는 영혼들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일으킬 사명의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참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내가 이제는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처럼 영적 중보자가 되어 하나님의 이 놀라운 복음을 전하는 자, 생명을 전하는 자, 회복을 전하는 자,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줄 것을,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놓치지 않을 것을 지금 이 말씀은 간절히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내가 다시 한번 제사장의 사명을 기억하고 마음에 결단하는 그러한 삶, 그리고 내가 먼저 주님과의 은혜를 회복하는 놀라운 그런 레위 지파가 되고 제사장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참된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육신이 포로에서 돌아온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영적 회복, 믿음의 회복, 은혜의 회복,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회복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사실을 깨닫사오니 우리 역시도 내가 육신으로 살아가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닌 하나님과의 영적 교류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우리가 바로 제사장이 되어 이렇게 영적 교류를 맺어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